이뻐 이뻐.
감사합니다.
음.
네.
안 그래도 요즘 우리 회사 사람들도 그렇고 소개팅 많이 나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
네.
또 지영이 또 프로 소개팅러잖아. 소개팅 많이 나가보잖아.
<laughs> 요즘 올해 좀 많아요.
어, 나가면 일단 지영이는 어떤 것들을 물어보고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궁금해하는데, 이 기본적인 상황은 이미 오픈되고 왔다 갔다 했을 테니까.
네. 네. 근데 기본적인 거라고 해도 거의 나이랑 성함, 키 정도만 알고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 다음 나왔을 때 대부분 어떤 대화를, 어떤 걸 물어보고 하는데.
오, 근데 의외로 어떤 직업인지도 좀 안 여쭤보는 편이에요, 저는.
음, 음, 이제 나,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야.
네, 뭐 학교나 이런 것도 아예 안 여쭤보고, 진짜 그 사람이 그 자체로 어떤 사람인지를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서, 어, 서로가 어떤 취미를 갖고 있고 취향을 갖고 있고, 또 내면적으로 어떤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더 많이 여쭤보는 편이거든요, 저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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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누군가를 이렇게 소개팅 만났을 때 실망할 때 있을 거 아니야.
네.
주로 어떤 부분에서 실망을 해? 아, 이건 좀 아니다라고 느끼는 거.
음, 생각이 가벼우실 때요.
특정할 수 있는 말이라든가 그런 거 있나?
최근에 소개팅을 했던 분은 저랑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았어요.
음, 음,
세 살 정도 차이가 나셨고, 그러면 그렇게 막 엄청 많은 편은 아니신 거거든요, 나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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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를 되게 자주 바꾸시는 거예요.
음,
근데 본인이 노력해서 차를 바꾸시는 게 아니라, 뭐 핸드폰을 바꾸듯이 이 년에 한 번씩 외제차를 바꾸신다는데, 그 정도의 뭔가 직업을 갖고 계시거나, 뭐 연봉을 갖고 계시거나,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으시거나 그런 게 아닌데 그냥 좀 겉으로 보여지는 거에 좀 더 중요함을 생각을 하시고 어, 가볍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그 이후에 애프터가 들어왔지만 거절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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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대부분 들어오나, 애프터가?
어, 애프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백 퍼센트가 들어오기는 했어요.
음,
했는데 이제 두 번째 만남이나 세 번째 만남 때 어, 서로 이성적인 느낌이 더 그렇게 커지지 않으면은 보통 종료가 되더라고요.
음, 어, 어. 아, 대부분 한 두 번, 세 번?
그쵸. 많게는 세 번?
내가 회사 사람들한테 물어봤어. 남자들한테 물어봤는데 어떤 걸 물어봤냐면, 가장 실망하는 경우, 아까 나왔을 때 소개팅, 대부분 남자들은 이렇게 말하더라고.
네.
비슷한데 첫 번째는 실물이랑 사진이랑 너무 다를 때.
음, 푸사기.
어, 그게 대부분이고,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남자가 막 이렇게 사진 막 다르고 그런 경우 없었나?
네. 어, 네. 크게 없기는 했는데.
아, 남자들은 대부분 비슷하긴 해, 사진이랑 실물이랑.
네.
여자들은 다른 경우가 많, 많은 모양이더라고.
그런가 봐요.
음,
어, 한 번 이상으로 별로 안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좀 본인의 줏대가 없다거나 좀 대중에 많이 휩쓸리는 분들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런 걸 전 별로 안 선호해요.
음. 아, 음.
네.
그래서 워낙 이제 연애도 안 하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봤어. 혼자 있는 게 편하대.
음, 음,
만날 생각 없냐 이러니까 아예 자기 생각 없대 아예. 근데 그런 이십 대 친구들이 지금 대부분이거든.
음,
그 누구를 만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지영이를 만나고 이렇게 하려면은 만약에 우리가 소개팅 이런 걸 하려면은 신경 써야 되는 것도 많고 뭔가 이 지금 주어진 이 시간과 공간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을 들여야 되잖아.
음. 그쵸. 네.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말도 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보여질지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런 거 자체를 그게 선호하진 않더라고.
음, 음,
애들이 쉽게 해결되길 바래.
맞아요.
뭔가 아, 만나고 이렇게 결혼하고 뭐 이렇게 누구 연애하는 게 쉽게 되길 바래.
음,
근데 쉽게 되는 건 없거든 사실.
그쵸.
뭐든지 되게 어려운데 뭐랄까 시간을 보내고 놀고 뭔가 즐겁게 보내는 이 과정들이 굉장히 쉽잖아.
맞아요.
연애는 굉장히 힘들거든. 그래서 이, 내가 가장 많이 해주는 말이 애들한테 연애는 최대한 빨리 시작해야 된다고.
음, 네.
너가 공부를 안 했어. 좋은 자격증을 따고 싶어. 공부하고 싶어. 근데 네가 지금 나이가 육십이야. 해도 돼. 안 늦었어.
음,
근데 연애는 늦어.
음,
연애는 무조건 이십 대 아니면 빠르면 십 대 시작을 안 하면 무조건 늦어. 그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나 이제 연애하고 싶어.
음,
사십 대야. 끝났어. 그냥 죽어야 돼 혼자.
음.
답이 없어. 어.
아유, 왜 그러세요?
아, 그건 답이 없어. 그래서 내가 다른 거는 뒤에도 가능한데 연애는 빨리 해야 돼.
네. 음,
이거는 왜냐면 이걸 안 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거든.
시기가 다 있다 생각해요.
음.
음,
나 공부나 이런 것도 물론 시기가 있지만 뒤에도 할 수는 있는데 연애는 뒤에가 안 돼. 빨리 해야 되더라고.
음, 친구 중에 모쏠인 친구들이 좀 있어요.
응, 응. 어, 여, 여성분들이?
근데 저는 이십 대 후반인데, 어, 모쏠인 친구들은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되게 두려워해서 소개받는 것도 되게 두려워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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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 틀만 깨고 나면은 또 다른 경험을 만들 수 있는데 자꾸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응, 응, 응,
너 이십 대 얼마 우리 안 남았으니까 이제 들어오면은 한번 받아보고 계속 경험을 쌓아나가는 게 중요하다.
응, 응, 응,
그래야 진짜 결혼할 때가 됐을 때 조금이라도 사람 보는 눈이 길러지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마저도 되게 좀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되게 공감했어요.
아, 내가 그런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내가 말을 해주거든.
어,
그냥 어디 놀러 간다고 해서 어디 가 있어. 카페. 그럼 내가 알아서 지나가다가 어 만난 척하고 들어갈게.
그게 뭐예요?
새로운 사람 못 만난다잖아. 안 만나려고 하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데리고 나오기만 해. 어디 카페에서 내가 알아서 찾아갈 테니까.
아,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회사에서 한 명도 해주질 않더라고.
플러팅의 방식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야, 누구 소개한다면 부담 가지니까 그냥 나오라고.
아, 이게 플러팅, 피디님의 플러팅 방식입니다, 여러분.
어, 음. 커피하고 마시고 있어. 내가 지나가다가 어, 지영아 여기 웬일이야. 어, 옆에 누구지? 이러면서 내가 알아서 들어갈 테니까 나오기만 해라.
아, 네.
그러면 이제 지영이는 딱 생각했을 때 결혼을 하고 싶은 그 나이가 딱 있나?
서른 전에는 하고 싶기는 해요.
그럼 얼마 안 남았잖아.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뭐 때가 되면은 옆에 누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계속 들어요.
있지. 다 있어.
네네네.
없을 리가 없다. 봐봐라, 좀 하면 이렇게 이쁜데 지금 없을 리가 없다. 무조건 있지. 지금 남자들도 왜 모, 모태솔로 이런 거 되게 많잖아. 많거든. 우리 회사도 많아. 많은데 그 사람들이 연애를 시작을 하려면 굉장히 좀 두려워하더라고.
음,
만나서 어떻게 또 해보지도 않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힘든데, 여성의 입장에서 그런 남자들한테 얘기를 해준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노?
모태솔로이신 분들.
음, 뭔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못하는 사람들.
음,
음.
그러면 그 모태솔로에도 다양한 분류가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원래 외부 활동이 좀 잦은 분들에 한해서의 조언이 필요할까요?
대부분 집에 머물렀거나 뭐 그렇게 하겠지.
그런, 그 외적으로 좀 열심히 꾸미는 분들이세요?
어. 어. 그건 나도 잘 모르겠다.
아, 그래요?
<laughs> 어, 안 꾸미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 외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매력이 뭔지를 먼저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음.
본인 내면에 먼저 집중을 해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첫 번째로 찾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추구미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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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성이 보기에도 그게 보여지잖아요.
아, 그, 그걸 못해서 모태솔로로 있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보면 그러면 포기하는 게 낫겠지?
아니요? 왜 포기를 해요?
<laughs> 왜? 아, 내가 늘, 내가 늘 물어보거든, 회사에서. 아, 안 되겠다. 그냥 빨리 넌, 너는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그냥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마인드의 차이인데.
내가 늘, 늘 그런 얘기를 해줘.
어, 아니, 뭐,
국제결혼도 젊었을 때야 안 도망가고 있지. 나이 먹고 하면 도망간다, 베트남 여자가.
너무, <laughs> 아니, 뭐, 이제 그런 국제 결혼을 하신 분들도 서로 이제 사랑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일단은 자기 자신한테 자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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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려면.
음.
그러려면은 내적과 외면을 계속, 계속 꾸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어렵네.
왜, 왜 어려운 거예요?
아니, 그 시켜줘. 걔네들이 그런 게 안 돼서 혼자 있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안 하니까 어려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어떻게 나중에 한 모태솔로 한번 만나게 해줄까?
어, 아니요.
내가 우- 아니 내가 우리 회사 애들한테 물어봤거든. 야, 너 그 트레이닝 좀 받아볼래?
네. 어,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어떻게 해라. 어, 트레이닝을 좀 받아볼래? 그러니까 아, 좀 안 될 것 같아요. 못 나갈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
아, 저랑 하려고요?
아, 누구든 누가 됐든 어, 저희한테 트레이닝을 좀 받으면 이 얘기를 해보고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면 여자들이 싫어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트레이닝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 고민을 좀 해볼게요.
음, 어,
<laughs> 재밌긴 할 것 같아요.
음, 음.
코치, 코칭이 되는, 코치가 되는 거죠.
나는 근데 그런 거 해주려고 했었는데 아, 답 없다.
네.
그냥 베트남 데려와라. 내가 안 되겠다 이랬거든.
아, 왜?
젊었을 때 데려오면 괜찮아.
음,
나이를 먹고 데려오니까 도망가는 거지, 걔네들이.
어,
아, 누구를 만나서 어떤 직업을 가, 직업의 선호도도 있나 혹시?
저는 그냥 직장인이면 돼요. 네, 네.
음, 맞지. 그리고 원하는 연봉 막 그런 건 있나?
어, 그냥, 그냥 아이들을 저도 같이 일을 하면서 둘이 합쳤을 때 아이를 굶기지 않을 정도면 상관없어요.
음. 음. 그 얼마나 해야지 아예 안 굶기려면 힘든데. 어.
그럼 연봉 오천 이상?
어.
네, 엄청 높은 그 기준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나이대는 네.
나이대. 나이대는 일단은,
만약에 이십 대에서 오천 이상은 거의 없을 텐데.
아, 안, 아니요. 이십 대는 너무 어리고, 저는 그래도 삼십 대에서 중반 정도도 괜찮아요.
음. 음.
중반 정도의 분들.
음. 지금 지영이가 지금 소개팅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영상 보고 할 사람 빨리 나한테 제보하면 <laughs> 연봉 오천 이상 되고. 어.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나, 예를 들면 아까 나도 말했지만 내가 흡연을 하는 여성분을 별로 선호하는 건 아니거든. 그런 건 있나?
허세 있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뭐 저도 흡연을 안 하니까 비흡연자가 더 좋고, 인색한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음, 음.
네.
야, 회사에서 보니까 막 맨날 막 보고하듯이 지금 뭐해, 일어나서 왜 연락 안 돼, 이런 여자들도 많더라고.
어, 너무 피곤해요. <laughs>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그건 남자도 피곤하고 여자도 피곤하거든.
맞아요.
어.
그러니까 성숙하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 입장에서는.
음. 내가 남자 기- 입장에서 말을 해주면은 명확하게 자기 일 하는 사람.
맞아요, 맞아요.
또 굉장히 싫어하는 게 결혼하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그게 어떤 사람들은 어, 집에서 살림하고 애를 놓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 나는 애는 안 낳아도 돼. 일은 해야 돼. 오히려.
음,
그러니까 끝까지 뭔가 자기 일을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음,
어, 뭐 애를 놓고 이렇게 가정적인 부분이 나한테 사실 크진 않거든.
음,
그래가지고 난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선호하는데, 젊은 시절을 보내고 공부하고 뭐 해서 취업하고 일했어.
음, 음,
이제 좀 놀아보려고 하니까 또 일해가 가족 부양해야 돼.
음.
자기는 언제 놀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지.
그래서 같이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냥 힘들지.
아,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것 중에 그 미혼한, 미혼, 아직 미혼이신 분인데 나이로는 적령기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회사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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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있어. 어.
그런 분들의 특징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떻게 보면은 자기 할 만큼 회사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아, 집이 좀 살아서 집도 있고 사서 갖고 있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
음, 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내가 이만큼 했는데 여성분들도 보는 거지.
네. 아, 그 정도의 수준이 본인이 생각하기에,
응, 그렇게 보는 거지. 근데 사실 내가 봐도 그래. 여성분들이 자기보다 무조건 돈 더 많은 버는 사람, 내가 다니는 회사보다 나보다 조금 더 좋은 직장, 뭔가 이런 것들을 선호한 거 아니야.
네, 네.
요건 사실 어느 정도 사실이잖아. 내가 이만큼 번, 내가 만약에 연봉 오천만 원인데 사천만 원 괜찮아, 이런 분들은 드물거든.
음, 음,
근데 남성분들도 자기보다 더 많이 버는 여자를 원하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오천이면 사천 정도는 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보다 더 밑에 사람들이 그걸 바라는 거지.
음,
한 삼천만 원 되는 사람들이 사천, 오천만 원 바라고, 이 갭 차이가 어느 정도 이게 극복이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자기는 열심히 일해서 뭔가 이 정도로 해놨는데 여성분들은 해놓은 게 없는 거고 회사만 다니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이 만났을 때 이제 애를 놓고 뭘 하고 이렇게 열심히 일할 그런 게 보이기는 힘들지. 애초에 이미 만들어 놓은, 내가 이뤄놓은 게 있으면 상대도 이뤄놓은 게 좀 있었으면 한다는 거겠지. 아직은 더 놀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도 있고.
저 그 놀고 싶다의 의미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결혼을 하면 고통만 받는다라 생각하는 거지. 애를 낳아야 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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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실제로 여성분들이 결혼한 다음에 남편은 일 더 덜 해도 돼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잖아.
아,
그냥 더 하라 그러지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라고 말하는 사람 없거든.
음, 음,
하다가 집에 와서 뭐 도와줘야 되고 뭐 해줘야 되고 이런 게 늘지 줄진 않거든. 그러니까 지금보다 힘들어질 건 뻔하니까 지금 이 상태를 좀 더 유지하고 싶다가 되겠지.
음, 네. 음,
그런 분들이 있고, 사실 둘 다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인드면 괜찮은데 어, 나는 희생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남자 너는 집에 와서 이거 좀 해주고 해야 돼 이러면은 좀 어렵지.
네, 네. 와, 이렇게 들으니까 또 진짜 결혼이란 게 쉬운 게 아니네요.
쉽지가 않지. 오히려 일본은 결혼 빨리 해.
어,
사귀면 한 삼 개월, 육 개월 막 일 년 만에 해. 그래서 같이 뭔가 해나가. 같이 월세로 살면서 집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뭐 이렇게 해나가거든.
아,
근데 한국은 그러지 않잖아.
맞아요.
편하려고 하잖아.
좀 준비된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게,
어. 근데 준비는 돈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준비를 하는 건데 사람들은 돈을 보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어 그것만 보니까 만약에 지금 돈 준비해놨는데 결혼했다가 갑자기 망할 수도 있잖아.
맞아요. 조건적인 부분들. 맞아요.
그럼 이혼하거든. 왜냐면 준비해놓은 게 없어졌으니까.
맞아요.
근데 사람을 보고 하면은 네가 힘들고 어려워도 너는 앞으로도 더 잘할 거고 그리고 언젠가는 해낼 사람이야 라는 확신이 있으면 문제가 안 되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돈만 보고 갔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지는 거지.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내면이랑 가치관이나 생활력을 되게 중요하게 봐요.
음.
근데 맞아요. 아, 그래서 사람 만나기가 너무 어렵고 그 결이 맞는 사람.
기대가 커서 그래. 기대가 커서 그래.
맞아요.
나는 만약에 내가 지금 지영이를 만났어. 근데 지영이가 소개팅을 만났어. 근데 지금 혹시 일하고 계세요? 했는데 아니요, 일 안 하고 백수를 했대요. 어, 그래요? 얼마나 오래되셨어요? 그래서 이 년 정도 됐대. 그럼 만약에 어, 이 년씩 혼자 일을 안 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자기는 그리고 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자, 그러면은 나는 실제로 이러거든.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소개팅은 접어둡시다. 접어두고, 자, 지금부터는 지영 씨가 취업을 해서 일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걸로 갑시다.
아, 너무 <laughs> 네. 그건 맞지. 음.
시작해보죠. 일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같이 지원을 해서 일을 하는 방법을 할 거야.
네.
해서 이렇게 해보고 되면은 너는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어,
이거면 된다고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겠지. 근데 그걸 했는데도 안 되면 이건 내, 내, 남 역부족이라고 안 된다고 하겠지. 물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거의 취업 컨설턴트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소개팅을 하는 건 이미 어떻게 만났는데 다 갖춰진 걸 원하는 건 난 그런 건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몸만 멀쩡하면 돼. 안 아프면 돼. 자, 그러면 이제 해보고 하나씩 하면 돼. 방법을 모를 수도 있으니까 해보면 되지. 그래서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난 더 중요해. 그래서 옛날에 상담 이런 게 되게 많이 했거든.
음,
근데 액션으로 이어지는 애가 있고 아닌 애들이 있어. 아닌 애들은 답이 없어. 아까도 말했지만, 자 그럼 내가 이력서를 같이 쓰고 같이 다니면서 같이 내보고 같이 취업해봅시다 라고 했을 때 하면은 문제가 안 돼.
음, 어, 그쵸.
그러면 백 번이고 열 번이고 될 때까지 내가 해줄 수 있어. 근데 안 해.
어,
그럼 거기서 끝인 거지.
오, 그쵸.
다 해줄 수는 있어. 돈이 없어? 내가 해주, 다 내줄게. 가자. 다 해줄 수 있어.
오,
근데 액션으로 이어지면 이 사람은 나는 괜찮아.
음, 그쵸.
근데 안 해. 그건 끝인 거야. 음.
말보단 행동이 되게 중요한 거니까.
음. 그러니까 나 일이 없고 돈이 없고 조건이 뭐 문제다 하면 조건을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야.
음,
취업시켜주고 뭘 해주고 만들어주면 되잖아 내가.
그쵸.
어, 그것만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되지. 해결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안 하고 있는 건 문제가 아니니까. 나는 그렇거든.
음.
그래서 그냥 뭔가 하려는 사람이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
진지하게 요즘 소개팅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니까.
음, 그 지영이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진짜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누구 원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기는 해.
네. 어, 아, 저의 기준이 좀 높을 것 같아서요?
음. 네가 높은 게 아니라 네가 기준이 높아.
아, 아, 진짜.
네가 어느 정도 일반 다른 여성분들보다는 높은 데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에 상응하는 어느 정도 비슷한 남자를 만나려면 그게 쉽지가 않을 거야.
어, 오, 저는, 어, 그렇구나.
네 기준이, 네 기준이 높다고. 네가 높다고.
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너무 칭찬 아니에요?
아니 있는 그대로 얘기한 건데 뭘 칭찬이야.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
음. 그래서 오히려 어려울 수도 있어. 오히려 네가 눈을 낮추면 많지.
음,
근데 낮출 필요는 없거든.
음,
높일 필요도 더 없지만 낮출 필요도 없거든. 비슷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 비슷한 게 힘들어. 이미 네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음,
어, 그렇게 느낄 거야.
음,
얘기를 해보면은 뭐 자기 일에 열정적이고 관심 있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쉽진 않거든.
음.
어려우니까. 게다가 얼굴도 이쁘지. 자꾸 이뻐져. 한 열 번 더 만나면 난리 난다. 어. 어.
그럴까요?
어.
<laughs> 잘 모르겠.
자, 오늘 그러니까 지영이 얘기 들어보니까 모태솔로 어려울 것 같아.
네,
앞으로 연애나 이런 출산율은 한동안 계속 떨어질 것 같고, 뭐 양질의 일자리라고 하는데 사실 저임금으로 인해서 해외 다 제조업들은 빠져나갔으니까 양질의 일자리가 생길 리가 없지.
그쵸.
기존에 있는 회사가 안 망하면 다행이지.
맞아요.
내가 부도 경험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하는 일들 다 열심히 하고 잘 버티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네.
지금은. 지금 새롭고 더 좋은 걸 찾, 찾는다기보단 있는 걸 지키는 게 좀 중요한 타이밍이지 않을까, 요즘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
음,
혹시 수, 소개팅 주소 놓으면 내가 알려줄게.
저한테요?
어, 나한테 지영이 소개시켜달라고. 물론 내가 검증하는데 통과할 사람은 없을 거야.
그래요?
어, 너무 빡세기 때문에.
오, <laughs> 네.
그냥 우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자. 응, 응.